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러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즘에 저희는 계속 애굽에 내리는 하나님의 재앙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바로의 완악함을 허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애굽에 임한 재앙은 매번 형태는 달랐지만 적어도 두 가지 면에서는 일관성 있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이 받들던 우상, 잡신들에 대한 심판을 행하시면서 당신만이 모든 이들이 섬겨야 할 진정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까지 일곱 가지의 재앙으로 인해서 나라가 쑥대밭이 되었건만 애굽의 왕이라는 바로의 완악함에 거의 요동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바로의 완악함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애굽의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수가 여러분 얼마인지 아시죠? 출애굽했을 때 그들의 인원을 보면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여자와 아이들까지 치면은 이백만 명에 어, 가깝고 그런 사람들인데, 만약에 이들을 애굽에서 내보냈을 때 애굽이 모든 면에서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이리저리 셈을 해보면 당연히 어, 바로로서는 그들을 보내주기가 싫고 욕심이 날 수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성경이 기록하고 있기를 이런 난리 가운데도 끈질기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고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이유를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오늘 말씀에 의하면 바로 하나님이 완악하게 바로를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칠 장 사 절에서 바로가 완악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곱 번이나 계속된 매 재앙들 속에서 이런 표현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우리는 조금 전에 말한 것과 같이 오늘 본문과 팔 장 십오 절 그리고 구 장 십이 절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모세와 아론의 말도 듣지 아니하였다고 어, 이 두 가지를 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핏 생각하기에도 바로는 어, 욕심이 나고 어, 그래서 그렇다고 치더라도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빨리 변하게 해주시면 더 좋은 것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가 쉽게 이해되지는 않지만 오늘 일 절 이 절에서 분명히 왜 그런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함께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즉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표징을 애굽인들에게도 보이지만 어, 또 모세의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또 보이게 그렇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바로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섬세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임의로 막 바꾸지 않으시고 그의 완악함 그대로 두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괜찮은 성격의 바로를 하나님께서 억지로 바꾸어서 완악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반감으로 생긴 감정, 생각, 자유의지를 따라서 바로가 결정한 그 완고함을 그대로 두셨다, 허용하셨다는 설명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정욕대로 하는 그 마음의 더러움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 그 다음에 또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어, 이것은 어, 스스로 죄를 깨닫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 임의대로 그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버린다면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자신을 어렵게 하는 것이고 어, 자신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어렵게 하는지 알 기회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모르는 죄가 얼마나 큰 것을, 큰 것임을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이게 비슷한 예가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아주 어릴 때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자라고 그 애들이 어, 학교에 가고 그렇게 하면 할수록 우리는 조금 위험을 감수하고 또 어려움을 감수하더라도 그 아이가 넘어질 기회를 주고 실패할 기회를 주는 것이 진정한 성장을 위한 부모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이로 인해서 오해를 받으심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침묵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만큼 그 악을 허용하시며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계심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내 주변에 있는 그 악한 상황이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도 나아지는 것 같지 않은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잠시 그 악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악하다, 그 상황이 악하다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어떤 믿음으로 행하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악을 허용하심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성숙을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이고 사랑입니다. 또한 이 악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알리시고 그들에게 알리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네, 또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의 모습을 보고 또 그 예언을 듣고 각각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묵상했습니다. 어제 큐티도 그렇고 계속된 재앙의 말씀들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그대로 두셨다고 해도 다 마음이 똑같이 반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와 같이 계속 끝까지 고집을 다 부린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중에는 아, 우리 힘으로는 안 되겠다고, 이러다가는 우리가 다 망하겠다고 그렇게 굽히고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어, 불편하지만 어쨌든 인정하고 자신들의 목을 숙이고 그렇게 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어, 저번에 맨 먼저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냐면은 어, 요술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첫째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과 둘째 개구리 재앙 때는 자기들도 모세와 아론 같이 할 수 있다면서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러나 셋째 이 재앙과 네 번째 파리 재앙을 거치면서 자기들이 요술사들이 그거를 따라하지 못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만 보호하시는 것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하냐면은 마음을 바꿉니다. 그 표현이 뭐였냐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때만 해도 여전히 요동치 않던 사람들이 바로와 또 바로의 신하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그 신하들 중에 몇은 마음을 바꾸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박과 불을 내리는 재앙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그 말씀대로 종들과 가축들을 집으로 피하여서 들여서 화를 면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두 다가 그렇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여전히 아직은 남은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 없어진 것도 있었지만 밀과 쌀보리는 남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아닌 그 알량한 밀과 쌀보리를 믿고 아직도 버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메뚜기 재앙으로 그 남은 모든 것을 싹 쓸어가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그렇게 하겠다고. 그럴 때 바로의 신하들이 어, 많이 마음이 바뀌고 어, 그렇게 표현하는 걸 보게 됩니다. 칠 절에 보시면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그러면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자가 우리를 못살게 굴도록 언제까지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애굽이 이미 망하게 된 것을 당신은 모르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같은 심상치 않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바로와 같이 여전히 내 마음의 분과 욕심을 따라서 고집을 피우고 있는 것은 없는지요? 그래도 나한테 뭐뭐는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지 했는데 하필 오늘과 같이 메뚜기 재앙 같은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것도 다 가져가신다면 사실 우리는 정말 무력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면서 우리 가운데 계속되는 이런 일들이 어, 당연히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면 그때까지 우리가 잘 견딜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돌이키면은 또한 여지가 있는 것이라면 우리 가운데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오늘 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일 권력이 큰 바로가 끝까지 고집을 피웠다는 것, 그것을 보면 우리가 뭔가 할 수 없다면 더 빨리 꿇어 엎드릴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가운데 고집을 피우는 것이 있다면 할 것이 남아있다. 우리의 마음대로 할 것들이 아직 남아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